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요, 모트렉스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연휴 잘 보내셨나요? 어, 오늘 시장 오랜만에 또 반등 나와줘가지고 좀 기분 좋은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돋보기 모양 누르시고 허브경제TV 검색하신 다음에 어, 저희 채널 나옵니다. 이쪽으로 모트렉스 보고 왔습니다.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브이아이피 체험 혹은 또 이벤트 기회 어, 또 크게 크게 드리고 있으니까 아, 지금 투자하기 좋죠? 예, 나스닥도 전저점 기술적 반등 보여줬고 미장도 또 열심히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 또 좋은 종목들 싸게 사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친구치가 많이 해주시고, 오늘부터 진행된 브이아이피 체험은 오늘 아침에 두 종목 추천드려서 두 종목 모두 청산하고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다 기회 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자율주행 관련주 중에 라닉스가 제일 먼저 상한가를 갔습니다. 예, 오늘 자율주행 관련주들이 어, 뭐 원희룡 국토부 장관님의 어, 정책하고 끝날 줄 알았는데 제가 여러 가능성을 좀 제시를 해드렸죠. 어, 이렇게 정부가 발표를 하고 혹은 추가적으로 발표를 한다고 했는데 거기다가 안 좋은 얘기를 할까? 규제를 풀어주지 않을까? 이런 얘기 한번 말씀드렸었죠. 근데 오늘은 새롭게 모빌아이 아이피오, 애플, 구글 자율주행, 이게 이제 소프트웨어 얘기였던 것 같아요. 이게 장 전에 나왔거든요. <clears throat> 네, 모빌아이는 예, 미국에 상장을 한다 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자율주행 관련된 기업들이 이제 수혜를 받는 거는 너무나 뭐 자연스러운 흐름이었고, 그 제가 한 가지 더, 한 가지 더 뇌피셜을 하나, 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하면서 말씀드렸던 게 뭐였죠? 아니, 모바일 어플라이언스가 쥐는, 응? 네옴으로 붙여놓고, 어? 네옴으로도 붙여놓고 왜 니만 네옴으로 붙이냐. 기사가 없어졌네요. 네, 네옴으로 붙여줬었죠, 한번 네옴시티로. 근데 그러면 모트렉스도 충분히 네옴으로 수혜를 받아볼 수 있지 않을까? 아, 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네옴 관련주가 나왔, 네옴 얘기가 나왔어요. 예. 이게 사실 네옴시티가 빈살만이 시월 말에서 십일월 초에 방한하거든요. 그럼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았어요. 예. 그러니까 충분히 움직일 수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clears throat> 사우디아라바, 사우디아라비아가 아시안 윈터 게임, 동계 아시, 동, 동계 아시안 게임? 예, 쇼트트랙 하고 뭐 그런 거겠죠. 어, 이거를 이제 입찰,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열겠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이거를 하면은 동계 아시안 게임 유치에 성공을 했다. 근데 여기 뭐가 붙어 있어요? 어디에서? 네옴에서. 그러니까 이게 살짝 뭔가 이제 아다리가 맞는 느낌이 들죠. 뭔가 빈살만이 올 때쯤 돼가지고 네옴시티 관련주, 네옴시티 관련주 슬쩍 밀려 있다가 갑자기 기사 띄우고, 예? 그리고 또 오늘 또 뭐 재건이랑도 붙여가지고 뭔가 이제 건설하는 느낌의 종목들이 오늘 좀 많이 움직였었죠. 실제로 한미글로벌, 뭐 유신 이런 친구들이 많이 움직였는데 <clears throat> 한미글로벌도 많이 올라갔죠. 유신도 올라가고 다 뭐였어요? 이거 다 네옴시티 관련주였거든요.
예, 그런 거 보면은, 어, 충분히 한번 건드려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저번 주부터 이게 찌라시 나올 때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였죠. 아, 모트렉스도 충분히 mobile appliance가 건드려져 준다면 왜 나라, 나라고 못 건드려줄까? 예, 나라고 왜, 예, 그럴 가능성을 배제하는 거야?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예, 근데 충분히, 어, 좀 개인적으로 뭔가 뜬금없는 소리는 아닐 수도 있다. 예, 충분히, 예, 그런 또 가능성을 우리가 완전히 배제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예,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다. 그래서 이 모트렉스도 뭐 그런 좀 찌라시 붙이는 것 자체는 뭐 사실 뭐 기사 갖다 붙이는 거는 뭐 어려운 것도 아니니까. 그래서 보면은 일단 제가 <clears throat> 증시가 이렇게, 아, 증시랜다. 모트렉스가 이렇게 열심히 올라갈 때 말씀드렸던 게 만 사천 원 안 올 것 같죠? 때론 옵니다. 주식이 계속 이렇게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와요. 만 오천 원, 만 사천 원, 만 삼천 원 이런 round figure에서 분할 매수하면은 괜찮다. 예, 혹여나 뭐 매수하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일전에 그냥 갖고 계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이 증시가 한번 출렁출렁 하면서 예, 매수 기회를 안 줄 것 같던 만 팔천 원에 움직이는 놈이 만 사천 원 온다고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라. 옵니다. 근데 주식은 이렇게 기다렸던 사람들한테는 아주 좋은 매수의 기회가 됐을 수 있고 만 오천 원도 충분히 좋은 가격이었고 만 사천 원도 충분히 좋은 가격이었고 만 삼천 원 나눠서 분할 매수 슬슬 이제 시작할 때다. 그래서 금요일 날 제가 모트렉스 영상 올리면서 썸네일 하다가 뭐라 말씀드렸냐면 슬슬 시작할 때다. 어, 슬슬 이제 준비할 때가 됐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배열 추세에서 반등이 깊게, 그러니까 조정을 깊게 주는 것들은요, 반등을 한 번씩 줍니다. 실제로. 이럴 때 혹여나 이제 욕심 부리고 야, 여기 가야지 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일단 주면 챙기고 다시 조정 주면 다시 들어가자, 뭐 이런 전략을 짜는데 그건 뭐 여러분들께서 한번, 어, 해보셔야 될 문제고, 보시면 이런 박스권을 타고 왔다가 지지받고 시세 주고 지지를 못 받았죠. 그런 다음에 다시 돌려놓은 거거든요. 그럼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이 구간. 고가가 얼마였죠, 이때가? 네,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 이 구간. 이 구간에서 버텨주는지, 이 구간에서 이렇게 버텨주는지, 그래야 다시 어떤 흐름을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물량 소화를 하면서 다시 한번 전고점을, 어, 시도해주고, 전고점 돌파를 한번 시도해주고, 그 다음에 어, 추가적인 상승을 보이면서 걸리는 구간들을 하나둘씩 맞닥뜨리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자율주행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계속 성장성이 담보된, 예, 자율주행을 물론 중간에 술 먹고 자가지고, 아, 뭐 교통사고 냈다, 뭐 이런 사람도 이-, 뭐 이런 뉴스도 간혹가다 나옵니다만, 어쨌든 뭐 미국에 상장도 한다 하고, 그리고 네옴으로도 충분히 정말 합리적으로 엮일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아니 생각해보면 네옴에서 뭐 아시안게임 한대요.
응? 네옴에서. 그러면은 정말, 정말은 아니지만 발전된 기술을 계속 보여주려면, 아니 정거장에서 경기장까지 무인으로 사람들 태워다 나르고 왔다 갔다 시키고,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쇼트트랙 경기장에서 피겨 경기장까지 갈 때 무인 택시나 무인 자동차로 이동시켜준다 라고 하면은 얼마나 최첨단 도시 느낌 납니까? 뜬구름 소리가, 뜬구름 잡는 소리가 아니라니까. 예전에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맨체스터 시티라는 축구 클럽이 있어요. 근데 그 클럽이 그냥 뭐 그냥 저냥 하던 축구팀이었는데 중동, 어, 우리 만수르가, 어, 그 맨시티를 인수를 하면서 경기장에다가 추울 때 따뜻하게 경기 보라고 히터를 틀어주고 여름에 덥지 않게 축구 보라고 에어컨을 설치해줬을 때 처음에 사람들이 그거 보고 미친 거 아니냐고, 경기장에다 무슨 히터를 트냐고 했는데 실제로 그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엉덩이 뜨겁게. 그러면서 다른 구-, 다른 경기장들이 따라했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최초, 처음 뭘 할 때는 다 이렇게 몰매를 맞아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 소-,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말아라. 그게 뭐 되냐 하는데 실제로 벌어지거든요. 게다가 중동에서 돈으로 찍어 누르는, 돈으로 만드는 거는 충분히 가능하다. 그러니까 네옴시티에서 자율주행차들이 달리는 게 불가능하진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그게 설령 뭐 재료로서 역할을 할지는 지켜봐야 되는 문제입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뜬구름 잡는 소리는 아닌 것 같다라는 것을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게 무슨 존버의 기준은 아니에요. 존버의 기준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어, 터무니없진 않고 충분히 현실 가능한 부분의 주식시장에서는 재료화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우리가 좀 집중을 해보면은 충분히 어, 내가 매수를 하거나 홀딩을 하거나 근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다른 영상 혹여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안 좋으면 안 좋다, 좋으면 좋다, 이걸 왜 들고 있냐, 이건 팔아야 된다, 다 가감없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주식 투자하실 때 도움 많이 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고, 어, 또 체험 <clears throat> 돋보기망 누르시고 허브경제TV 한글로 검색하신 다음에 추가하셔서 모트렉스 보고 왔습니다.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어, 너무 수고 많으셨고 저도 내일 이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